끝내주는 연애 MC 온주완이 외로움에 대해 얘기했다. 2일 오후 10시 10분 방송되는 MBC 에브리원 끝내주는 연애에서는 사내 연애를 꿈꾸는 짝사랑 남의 달달한 고백 배송 사연과 역대급 농도 짙은 사연으로 스튜디오를 뜨겁게 달군 예비 부부 커플이 등장해 다양한 온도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이다. 최근 녹화에서 MC들은 외로움과 관련된 쓸쓸한 일상을 고백했다. 최근 운동을 시작한 치타는 많은 분들이 공감할 것이라며 자신의 공허했던 일상을 떠올렸다. 치타는 운동 후 몸이 아파서 파스를 붙이려는 데 손이 안 닿고 힘들었다 라며 처량했던 신세를 털어놓는다. 이를 들은 붐은 아프면 더 외롭다 라고 공감하기도 했다. 혼자 산지 무려 19년 차인 온주완은 외로움을 많이 안 탄다 라며 혼자남 다운 여유를 선보였다. 이어 혼자 산지 19년 되다 보니 외로움은 내가 동반해야 하는 것이라며 미소까지 지은 온주완은 오히려 일하러 가면 말할 사람이 생겨 기쁘다 라며 외로움을 대하는 자신만의 방법을 털어놓았다. 이은지는 최근 퇴근 후 집에 돌아와 깊은 공허함을 느꼈다고 밝혔다. 핸드폰을 집에 두고 출근한 뒤 오후 11시에 돌아온 이은지는 핸드폰을 확인한 후 처량한 신세를 면치 못했다고 해 궁금증을 자아낸다.